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로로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에 왔어요. 지금 시간은 9시 27분이고요. 7시 20분? 비행기 타고 김포 도착해가지고 지금 용산역에 왔습니다. 근데 오늘 팩트를 안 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 팩트를 사가지고 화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화장실에서, 올리브영 화장실에서 빠르게 화장을 했고요. 근데 모자는 못 벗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테디뵈르 하우스 가볼게요. 어제 새벽까지 술을 마시고 온 나 자신 반성이. <laughs> 테디뵈르 하우스. 기본 크로와상이랑 마르게리타 주문했고요. 우유크림 크로와상은 포장했어요. 저녁에 혼자 먹어야지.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것도 약간 지금 먹어보고 싶긴 하다. 드디어 먹어본다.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있다. 이건 줄 서는 식당에서 그 호영님이 엄청 추천한 마르게리타. 진짜 맛있다. 바질 맛이 많이 나서 맛있어. 커피도 진짜 맛있어. 꼭 와보세요. 소원성취. 망원 구황작물이에요.
주문 다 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네네네. <laughs> 찰리 케이크 하나랑 금귤 슬러시?
네. 네. 저희 지금 슬러시 기계가 고장 나가지고 슬러시 안 되고, 네, 오늘 딱 고장 나가지고, 네, 지금 <laughs> 그래서 AS가 지금 오고 있어요.
아, 없어요. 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아쉽다.
네. <laughs>
그러면 오렌지 주스 돼요?
네, 가능해요.
아, 그 오렌지 주스로 주세요.
네, 그러면은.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는 찰리 케이크, 초코 케이크로 알고 있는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찰리 케이크. 슬러시 먹고 싶었는데 오늘 슬러시 기회가 안 돼가지고 오렌지 주스예요. 오렌지 주스 해줘.
미쳤다. 이거 스페인인가? 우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마무시하다. 초코 냄새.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한 개씩 먹어볼게요. 위에 거. 초코랑 초코 생크림. 뭐지? 모르겠어. 너무 맛있어. 호두마루 맛? 약간 호두마루 맛? 이건 뭔가 화이트 초콜릿 같죠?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커버처 그런 것 같고. 다음은 다 초코 시트. 이 크림이 뭔지 알고 싶다. 그냥 오렌지 맛. 사실 저거 다 너무 다 먹어보고 싶다. 밤 케이크도 궁금하거든요. 제가 여기 유튜브 미루 유튜브 보고 알게 됐거든요. 그 사장님이 유튜브 하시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러니까 구황작물이 있고 미루 두 개 다 이제 같은 사장님 두 분이서 하신 부부 사장님께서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미루가 원래 여기 망원인가? 서울에 있다가 인천으로 옮긴 것 같아요. 그래서 구황작물로 왔습니다. 평일 기준 웨이팅 없음. 12시거든요. 12시쯤 왔는데 웨이팅 없어요.
책 샀어요. 망원 오시면 로우북스 한번 들려보세요. 사장님께서 책도 추천해 주셔가지고 추천해 주신 책 중에 샀습니다. 사서 한강공원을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귀여운 찍어줬어. 후와후와.
You okay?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와보다.
영수증 드릴까요?
약간 산책. 이렇게 카드도 줘요. 호텔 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숙소 들어왔어요. 그 여의도 글래드 여의도점으로 예약했는데 그냥 호캉스 겸 해봤습니다. 그 특가로 코너룸이라 해가지고 13만 원에 했거든요. 코너룸이 코너에 있어서 코너룸이래요. 그래서 경치가 좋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 시위가 있어가지고 경치가 이런 경치. 국회의사당은 안 보임. 그냥 city view인데 <gasps> 좋아요. 약간 행복해. 여기서 나중에 저녁에 뭐 먹어야 할 거고 침대는 겁나 크고 와우. 화장실 한번 볼까요? <gasps> 화장실도 좋다.
있을 거 다 있고 여기 칫솔 치약은 따로 없으니까 챙겨와야 돼요. 핸드폰 다 있고. 어머, 찡긋. 기분 좋아. 갑자기 혼자 놀기의 달인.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TV 볼 거예요. 전 이거 아까 전에 산 후와후와에서 산 딸기 팥 베이글 샌드인가? 딸기 팥 샌드인가? 그랬거든요. 베이글에 딸기랑 팥 이렇게 들어있어요. 크림은 생크림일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숙인데 현숙이냐?
짠.
아, 공주님일까요? 어떤 숙일까요?
딸기가 좀 시다.
영숙 씨.
맛있다.
잘 됐죠? 네.
빵 진짜 쫄깃하고
안녕하세요. 네.
크림은
딱 나오는데 빨간 옷을 입었어요. 그 찰나의 순간
생크림인가? 요거트 크림인가?
둘 다 빨간 옷을 입었거든요.
우유 크림인 것 같은데.
현숙 대박 이랬는데 나오더라고요.
진짜 맛있어요. 생각보다 더 맛있다.
진짜 다 가야겠다. 또 모릅니다. 또 요게 또 어떻게 될지.
근데 사실 안에 떡 들어있는 거? 모찌 떡 들어있는 거 사고 싶었는데 그건 안 팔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빵이 충분히 쫄깃해가지고. 맛있어요. 팥은 조금 물릴 것 같아요. 딸기 든 게 너무 맛있어요.
여기가 숙이네. 네. 영숙인지 정숙인지 현숙인지.
티켓이 신기해요. 30분 기다려야 됩니다.
순간부터 다가오는 미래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 있게 맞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든지 저질러야 기적이 일어나는 법이니까요. 순간이 모여 처음이 된 그 어느 날 뮤지컬 썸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물이 되면 어른이 되면 스물이 되면 대학에 가면 스물이 되면
초대받은 걸까?
다 보고 나니까 9시 20분. 이제 숙소 가서 간단하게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지금 10시 26분이고요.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밥을 못 먹어서 편의점에서 라면 볶기 콕콕콕이랑 멸치김밥 있어가지고 사왔어요. 그리고 펩시 이렇게 먹을게요. 저녁. 오늘의 저녁. 너무 설레는 거지. 여기 멸치 김밥.
It's at this point in time, August 2016, that Jung
전주 비빔밥이랑 이거랑 고민하다가 이게 그나마 단백질이 2g 더 들어간 거예요. 단백질을 너무 안 먹어가지고 일말의 양심. 뮤지컬이 저는 1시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꽤 길었어요. 그리고 뭔가 내용이 조금 질질 끄는 느낌이어가지고 중간에 살짝 지루했지만 <laughs> 나 감성이 죽었나? 감성이 없어졌나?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버닝썬 BBC 보면서 먹을 거예요.
phone data ends. Initial complaint of Molka, and he gives his phone to the forensic lab.
TV 놔두고 굳이 폰으로 유튜브로 봄.
Don't check his messages. And Park, who first reported on Jung's case, is attacked by his fans.
너무 멘탈이 무너져서 이렇게 집 밖에 나가는 것도 힘들고 버텨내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했어요. 그러고서 자리로 돌아왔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김밥이 너무 매워.
Found herself in a hotel room.
씻고 나왔어요. 깨움싸. 제가 좋은 팩을 알게 돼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팩이거든요. 이게 근데 가격이 지금 할인해가지고 1,000원밖에 안 하는데 저 요즘 얼굴에 뭐가 진짜 많이 났는데 이거 쓰고 나니까 진짜 많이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오늘도 하려고 합니다.
상체가 앞이나 뒤로 쏟아지지 않도록.
응?
명상 안 되겠는데 저거? 명상 안 되겠어.
거울 보고 먹어야겠다.
당근이다, 당근.
바디로션을 안 가져가서 태극기라도 발라줘.
김밥 하시려나? 10초?
Good morning. 오늘 왜 이렇게 흐리지? 날씨가 흐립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여기 여의도 글래드 잔점이 있어요. 시위를 계속 해가지고 시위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 뒤지겠다.
잘하시네.
더현대에서 걸어서 한강 왔어요. 아우, 짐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어깨 빠질 것 같아. 그냥 의자에 앉았고요. 커피 먹어봤는데 산미가 좀 센 것 같아요. 간단 점심 먹겠습니다. 이거 어제 테디베르에서 산 거 크림 크로와상 포장한 거 다 집에 넣고 먹었어요. 포장 엄청 귀엽다. 에낭 에그타르트. 쉽지 않다. 아, 머리 끝난다. 단백질 섭취. 엄청 맛있다. 페스츄리 타르트 아니고 과자 같은 타르트? 이 안에 필링이 진짜 맛있어. 좀 카라멜 맛도 나면서. 이거 먹고 친구 집 가서 짐 맡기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 더현대서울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가 다 빨린 것 같아요. 서울은 못 살겠다.
저는 이거 못 가봐요. 아, 이거 가루 때문에 먹기 너무 힘들 것 같거든요. 씨가 어제 먹고 올까? 테디베르 그냥 이 빵 자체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너무 예뻐요.